저 인터넷이 날아갔는데요. 진짜요? <laughs> 정말인가요? 낚시 아니지? 점프, 점프 대시. 오케이! Nice! Nice! 이거지? 봤어요 방금? 보셨어요 방금? 이겁니다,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게 기술입니다, 이게. <laughs> 방금 보셨습니까? 클립 따세요, 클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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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립. <laughs> 그렇지, 이거지. <laughs> 아, 저 가는데 핵인 줄 알았어요. <laughs> 망치가 나올 때는 그 진행 방향을 잘 봐주세요. 어디로 가야 이 망치를 맞고 좀 더 가속을 받을 수 있는가, 아니면 반대로 감속을 받을 수 있는가, 그것도 봐야 돼. 이 마지막 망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은 크게 갈 수 있는데 지금처럼 가면 망했죠? 전 망했습니다. <laughs> 망했어! <laughs> 개망. <laughs> 저는 1라운드 탈락입니다. 이렇게 되면. <laughs> 아! <laughs> 저 친구 자꾸 갈래 했는데 저 친구 먼저 들어갔어. <laughs> 아, 진짜 귀여운 친구. <laughs> 저 친구 제가 잡고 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laughs> 방금 뒤로 간 게 컸어요. 그래서 망치 방향을 잘 봐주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 친구들이 버티고 있는데 저렇게 오면은 제가 도망을 가야죠. 저 친구들은 아마 제가 안 봤어도 감염이 됐을 거고요. 아이야. 오, 뛰네. <laughs> 근데 저렇게 제대로 못 뛰면은 저를 잡을 수가 없죠. 2명 남았고요. 저는 그 중에 한 명입니다. 이쪽으로 올 거니? 어우, 잡히겠다. 어허이, 어허이, 어허이. <laughs> 다시 가지고 점프, 점프로 피해주면은 제가 감염이 되지 않은 채로 우리 팀이 성공을 했죠. <laughs> 야, 잠깐만, 이거 뛸 수 있니? 4비 점프 같은데? 4비 점프, 4비 점프. 방송을 위해서는 4비 점프를 해야죠. 4비 점프. 아, 쉣! 안 되네. 이런, 1층까지 내려왔네. 4비 점프 실패의 대가는 이렇습니다. 큰일 났다. 여기 갇히면 안 되는데? 여기 갇히면 큰일 났죠, 저는? 잡고, 떨어지려고. <laughs> 아, 근데 저쪽에 땅이 너무 많다. 이러면 졌죠, 제가. 이러면 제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래서, 위험한 점프는 절대로 하지 마세요. 아, 유튜브 채널 구독 완료 감사합니다. 이건 어차피 졌는데 그래도 끝까지 버텨줄게요. 혹시나 모르니까요.
이렇게 버티다 보면은, 예, 혹시나 모르니까요. 하자마자 이겼죠. <laughs> 그래서 끝까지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제가 무조건 진 상황이라도 끝까지 포기하지 말면은 상대가 저렇게 실수를 할 수도 있어. 제가 지금 방금 할 수 있는 거는 제가 끝까지 버티면서 상대가 실수를 하는 거였는데 상대가 실수를 했죠. <laughs> 운이 좋았네요, 방금. 그리고 저는 방금 승리로 인해서 다시 7자리 회복을 했습니다. 100만을 넘었죠. 100만 335 <laughs> 전을 허용을 했고요. 이거는 피해줘야 되고요. 저 친구도 튕겼는데 앞으로 튕겨가지고 잘 들어갔다. 뭐야 이건? 뭔데? <laughs> 탕후루 피하고요. 일단은 선두죠. 여기서는 이렇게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오른쪽에 저기 원래는 막히는 벽이 있었는데 방금처럼 저렇게 난간을 통해서 갈 수도 있어요. 막히는 벽이 사라졌어. 오른쪽만. 저건 꿀팁이에요. 아하, 이게 닿질 않는구만. 큰일 났다. 안돼! 1층으로 바로 내려왔죠? 떡라. <laughs> 떡라. 1층에 심지어 아무도 죽지 않고 저렇게 살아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빠글빠글. 아주 난리 났죠. 이렇게 되면은 이쪽을 끊어주고요. 저는 아, 저 친구가 있네. 핫도그가 있네. 여기 하필이면 핫도그가 있죠. 핫도그랑은 일단은 평화를 유지하면서 나머지 친구들이 좀 없어지기를 바라야 될 것 같아. 핫도그 떨어졌네요. 한 명이 위층에 있나 보다. 지금 닉이 계속 떠있는데 저쪽에 있네요. 오케이, 확인. 이러면 천천히 버텨야 돼요. 확인. 천천히 먹읍시다. 천천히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저 친구가 언젠가는 떨어지겠죠? 아닌가? 아님 말고. <laughs> 저쪽으로 갈 공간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봐주면서 하겠습니다. 너무 알뜰하게 먹는데? 굳이 이렇게까지 알뜰하게 먹을 필요가 없었네. 아, 이거는 어? <laughs> 어? 어? <laughs> 세상에. <laughs> 아니, 이게 무슨 <laughs> 와. <laughs> 와. <laughs> 아니, 말도 안 돼. <laughs> 와, 방금은 진짜 0.001초 차이였어, 진짜로. 아, 나 좀 무조건 망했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그래서 끝까지. 마지막까지 그 다이브도 쳐줘야 되고요. <laughs> 와, 퐁당 모션까지 나왔는데 이렇게 동타이밍인데 이겼다고? <laughs> 와, 진짜. 이렇게 승리도 하네요. <laughs> 오늘 바닥 컨디션은 그렇게까지 좋은 편은 아닌 걸로. 지금 이렇게 1층에 가운데를 다 뚫어버리고 <laughs> 외곽만 남기는 거 꽤 좋은 전략입니다. 나쁘진 않은 전략이에요. 여기를 해가지고 여기를 막아야죠. 여기도 막아야 돼. 아, 안 돼! 아니, 뭔데 방금! 왜 어퍼컷인데 방금! 뭔데? <laughs> 와, 방금 보셨어요? 승룡권 당한 거? <laughs> 148 친구 현재 3층. 이 친구는 3층에 있죠. 3층에 지금 켄이 한 명 더 버티고 있어. 켄이 2층으로 떨어졌고요. 3278 친구 2층으로 떨어졌고. <laughs> 이 친구도 열심히 뛰고 있네요. 아, 1층에 누구야? 1층에, 아이고! 1층에 첫 탈락자 발생. 3178 2층에서 지금 현재 경쟁자가 4명이에요. 4명. 5명 이제. 아, 폴가이즈 대회 해설하신 것 같네요. 그러게요. 3278, 3278. 옆으로 건너가야 돼요. 옆으로. 오케이. 지금 좋아요. 이 친구는 아마 버틸 것 같아요. 아이고, 떡락! 아이고, 이 친구 보는 와중에, 아이고. <laughs> 이제 끊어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자기 영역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구석에 갇히면은 절대 살 수가 없어요. 현재 바닥에 전부 다 있죠? 8명 모두가 1층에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8명 모두가. <laughs> 과연 어느 친구가 자기의 영역을, 이 두 친구 붙을 것 같은데? 이 친구 살 수 있나? 지금 땅 5개? 이거 끊기면은 미래가 없어요, 이 친구. <laughs> 누가 이길지? 과연? 과연? 아이고, 캔 떨어졌고, 캔 떨어졌고. 와, 마지막으로 1935 친구가 승리를 합니다. 와. 와, 근데 명승부였다, 방금. 와, 소시지 우승. <laughs> 아, 축하합니다. 아, 축하해요. 라스트 한 명 어디냐? 저기 있구나. 확인. 땅이 비슷비슷하게 있네요, 되게. 아래쪽 땅 확인해주고. 아래쪽 땅은 이쪽이 압도적으로 많네.
저 친구 잘하네요. 1층으로 떨어졌고요. 저 친구가 아마 버티려고 할 거예요. 갈라주고요. <laughs> 그쪽으로 가면 갇힌다. 못 나오지? <laughs> 이렇게 이길 수 있습니다. 그쪽으로 방금 잘못 들어갔어요, 저 친구. 반대로 뺐어야 됐어, 방금. <laughs> 저는 파란 팀이고요. 노란 팀 캔이 있네요. 노란 팀 캔도 한 명 있고. 여길 먹으면 제가 여길 먼저 먹고 이렇게 두 개를 다 먹겠습니다. <laughs> 야구르지. <laughs> 여기서 있으면 어이구, 파란 팀이 위험합니다. 파란 팀이 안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 파란 팀이 압도적으로 꼴찌죠, 지금. 제가 지금 3개를 먹었는데 4개로 꼴찌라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응? 말이 돼, 그게? 지금? 응? 혼자서 4개 먹고 있는데 팀이 5개 먹었다고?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laughs> 아니, 좀 먹어라, 친구들아. 16대 18대 5는 뭐냐? <laughs> 미쳐버리겠네. 파란팀 일하네? 응? 혼자서 8개 먹는데 지금 9개가 말이야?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혼자서 9개 먹었는데 팀은 11개. 여기선 길게, 아, 저 친구 막았다. 근데 길게 점프하려 했는데. <laughs> 파란 팀은 레전드다. 와, 파란 팀은 레전드다. Blue is legend. 저는 10개째 먹고 있고요. 그리고 총팀은 12개. <laughs> 와, 진짜 망했어, 이 팀. 11개째. 그리고 14개. <laughs> 와, 진짜 역대급이다. 팀이 역대급인데요, 너무? <laughs> 잡지마! 놀리지마! <laughs> 와, 진짜 지금 제가 혼자서 50% 이상을 먹고 있어요. <laughs> 13개, 19개. 이 팀이 지는 건 확정이고, 그리고 18개? <laughs> 하지만 25개. 쉣! <laughs> 아, 꼴뚝 놀리지마! <laughs> 혼자서 20점 먹고 있는데 지금, 응? 19점 먹고 있어, 19점. 19점 먹고 있는데 20점. 21점. <laughs> 근데 팀원은 30점. 세상에. <laughs> 와, 역대급이다, 이 팀, 진짜. 놀리지마! <laughs> 놀리지마! <laughs> 아, 이거 진짜 울어도 되는 부분이다, 이거는. 저 좀 울고 올게요. 눈물 좀 훔치고 오겠습니다. 잠시만요. 눈물 좀 훔치고 올게요. <laughs> 야, 나쁜 자식들아. <laughs> 나 혼자 22점 먹었는데 31점을 치는 게 말이 돼? <laughs> 다른 친구들보다 속도가 월등히 빠른 걸 볼 수 있죠? 지금. 이쪽으로 건너와야 돼요. 안 잡겠습니다, 이거는. 핵 친구는 한번 잡아봅시다.
소용이 없을 텐데 지금. 아니면 핵하고 나가 같이 죽어줄까? 어떻게든. Wow! Nice 컷! 핵 컷! 나이스! 와, 나이스! 진짜 나이스다. 와! 와, 진짜 박수다, 이거는. 와! 와, 누구야? 와! 진짜 제대로 잡았어, 방금. 같이 죽겠다는 마인드로 잡았는데 핵만 컷됐어, 방금. 와! 와! 와, 감사합니다. 와, 이거는 <laughs> 와, 진짜 핵쟁이 처리한 것 중에서 단연 으뜸에 속한다, 이거는. 와, 일반 유저 핵쟁이 잡았다? 와. 와. 아, 진짜 감사합니다. 이거는 진짜로 감사해요. 잠시만. 아, 저기가 흔들리네. 아, 큰일 났다. 저기 안 흔들렸으면 이거는 승부 걸 수 있었는데. 그만 잡아! <laughs> 저는 방어 자세를 취해주겠습니다. 잡지마. <laughs> 잡으면 같이 떨어진다. <laughs> 이거 파괴하기 힘들다, 이거. 난 지금 등을 맞대고 있고, 이거 파괴하기 힘들어. <laughs> 어? <laughs> 어? 같이 잡으면 같이 죽는 거예요, 지금. 저랑 같이 죽으시고 싶다면 저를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한 명 탈락. 이제 2대2로. 네, 결승 부분이 최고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면 같이 죽는 거야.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오면 같이 죽는다 라고 협박을 하고 <laughs> 저를 잡지 말라고 무언의 압박을 주는 겁니다. 이게 날 잡으면 너도 죽는다, 그런 뜻이죠. 다시 뻗어주고요. 한번. 지금도 타이밍 안 맞으니까 뒤로 와야 되고. 방어 태세. 현재 지금 캔 2명과 저만 살아남아있죠. 이런 저격들. 과연 내가 공격할 것 같아? 응? 공격할 것 같아? 응? 공격 안 할 거야? <laughs> 공격 안 할 거야? 응? 공격 안 해. 하면서 지금 딱 눌러주고 점프 이렇게 날려줍니다. <laughs> 속았지? 속았지? <laughs> 속았지롱. <laughs> 아, 아이누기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페아페아. 아, 페이크 당했어. <laughs> 아, 막판 아닙니다. 막판 전판이에요. 이 판하고 아마 한 판이 막판이 될 것 같습니다. 제 움직임을 잘 봐주세요. 저 친구의 뒤를 잡으려고 제가 노력은 할 거예요. 노력은 하는데 쉽진 않을 거야. 저 친구도 알고 있으니까. 잡고 점프! 오케이, 바이바이. 하하, 바이.
<laughs> 안심. 방심이죠? 안심이 아니라? <laughs> 방심. <laughs> 아, GG. 소스의 친구는 같은 팀인 것 같고, <laughs> 저격 2명 같은 팀. 3이 18명 갈렸네. 파란 팀 잡아라! 지금 만약에 여기서 승리를 하게 되면은, 4명 다 시청자입니다. <laughs> 4명 다 제 시청자들이에요. <laughs> 만약에 승리를 하면요. 패배를 하면은 저쪽에도 제 시청자가 한 명 있고요. 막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1428 제발. 아니!
아, 내 눈! 아, 내
아니! <laughs> 와, 방금 그 뭐냐? <laughs> 헛스윙 봤어요, 방금? Shit! 헛스윙, no! 이거는 바위 점프 써야겠네요. 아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